안녕하세요. 옷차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은은한 멋이 있는 린넨원피스 코디를 소개해드립니다. 소담 린넨원피스. 심플한 느낌의 자연스러운 린넨 원피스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라인감 있어요. 양쪽에 주머니 있고 앞단추 반오픈입니다. 아주 크지 않은 적당한 프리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블라우스와 입으시면 분위기 있고 티셔츠와 편하게 레이어드 하셔도 좋아요. 모던하면서도 은은한 린넨 분위기가 있는 원피스입니다. 먹색, 린넨 베이지 두 색상입니다. 다래 린넨 블라우스. 짜임된 레이스 카라가 포인트인 린넨 블라우스입니다. 소매 밴딩 디자인이에요. 여러 코디에 활용해보세요. 옷차림의 옷들은 66에서 77반 사이 입으시는 넉넉한 프리 사이즈입니다. 구매 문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